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 일 지니틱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좀 남겨드렸던 것 같아요. 자, 이제 주가 날아갈 거라고. 이거는 당연히 세력이 들어와 있고 타겟이 된 종목이죠. 음, 타겟이 되어 있고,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좀 경영권 분쟁이 슬슬 떠오르고 있어요. 그런데 생각만큼 아직 시장이 잘 몰라요. 어, 모르기 때문에. 워낙 요즘에는 핫한 이슈가 많기 때문에. 그런데 지니틱스의 이제 차트, 차트로 보여줄 겁니다. 차트로 보여주고 계속해서 이 뉴스 플레이, 어, 띄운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이 내용을 가지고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그리고 어디까지 따라가야 되는지, 이게 이제 핵심이죠. 많은 분들이 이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 특히나 저 위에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천 원 위에. 옛날에 이제 들어오신 분들, 예전에 이제 들어오셨던 분들이 내 본전은 올까? 혹시 지금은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건지. 그러니까 내가 이 종목에서 나는 좀 탈출을 하고 싶다. 근데 나는 한 이천 원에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도 한 팔십 퍼센트는 올라와야 되잖아요. 그게 올라올까? 이런 게 이제 고민이신 분들이 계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내용 여러분들에게 일단 첫 번째, 지금 이게 이제 돌아가는 내부, 계속해서 지금 최대주주와 경영진의 어떤 다툼이 있죠. 그 일단은 내부 정보 일부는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그러면 어떻게 내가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렇죠? 당연히 추가 매수를 안 할 이유가 있을까요? 내가 이제 여전히 내 본전이 아니에요. 근데 그냥 가만히 있고 그냥 이 종목이 내 본전까지 올라오길 기다린다? 그거는 제가 봤을 때 쉽지가 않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담아놨습니다. 그 내용과 함께 주주님들이 이제 대응하시는 시나리오, 그러니까 목표가가 어디까지 갈지. 아마 이제 경영권 분쟁이라 경영권 분쟁이다 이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막 엄청나게 몇 배 갈 줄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여기에서 굳이 오픈된 공간이라 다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어차피 얘네가 올릴 딱 그 목표가는 정해져 있어요. 음, 그리고 뭐 엄청난 돈을 써서 모두를 탈출시켜주는 그런 자선사업하는 곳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까지 자세히 담아놨습니다. 자, 무료로 받으시는 방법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앞에 두 글자죠. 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내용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순차적으로 공유해드리니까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무언가 이제 행동을 해야 되죠. 음. 왜 보통 여기까지 올리는지. 어. 지금 시장에 그렇게 큰 관심은 없어요. 아, 정보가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 볼까요? 엘지씨엔에스도 유월 십일일 이때 뭘 드렸죠? 제가? 맥쿼리. 이거 뉴스 나올 거다. 맥쿼리와 관련된 뉴스 나올 겁니다. 얘네가 주가 올릴 거라 했으니까. 그래서 정말 십만 원까지 순식간에 올렸죠. 지금 주구장창 올렸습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들은 왜 제가 이렇게 보고 여기 세력 있다 그랬죠. 넥서스 오늘 상한가 갔죠.
그쵸? 중앙에너비스. 여기서 호가창을 보고 있던 사람들은 왜 장난치고 있는지를 알고 있었으면 절대 이거 안 나갔습니다. 오늘 상한가 보내는데. 어, 그것도 제가 이십 일 날 알려드렸어요. 그쵸? 그러니까 이런 게 우리가 조금 남들보다 조금만 더 빨리, 그리고 내가 조금만 더 정보를 알고 있었다면 따라갈 수 있고 추매할 수 있고, 그러면서 내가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자, 무언가 악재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를 호재식으로 받아들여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관심 없어요. 지니틱스가 뭐 하는 회사인지. 근데 이제 이런 기사들 뉴스 플레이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신규 주가를 올리기 위해 이제 신규 매수자들을 계속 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면서 롤링을 해가는 거죠. 근데 이 결국의 핵심은 뭘까요? 이득을 보려는, 시세 차익을 내려는, 그죠? 그 세력이 exit를 어느 가격에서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이 시나리오가 여러분들이 짜져 있어야죠. 그게 정보입니다. 마치 가끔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어? 경영권 분쟁, 와, 주가 막 열 배 갈 거예요. 뭐 이런 분들. 저는 그런 말은 도저히 못하겠어요. <laughs> 얘네가 다 계획이 있는데 이 세력들이. 그러니까 마치 또 이게 막 주가 올라가면 어, 꿈에 젖어서. 저는 이런 소리 안 합니다. 그러실 것까지는 없어요. 그러니까 냉정하게 이 종목을 이제 지니틱스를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겁니다. 음, 올릴 거죠? 음, 크게 올릴 거예요. 올릴 건데 여러분들이 이제 대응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 지니틱스 내가 한 주라도 보유하고 있다, 혹은 나 물렸는데 지금 고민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읽어보고 판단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문자 지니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보고 여러분들이 꼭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에게 빠르게 수익을 안겨줬던 이 주 만에 삼백오십 퍼센트의 시세를 주었던 그 종목 에르코스죠. 핵심은 품절주예요. 에르코스 이후에 최고의 품절주 영상 후반에 선물로 남겨놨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 선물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초대박 품절주, 우리 유월을 준비하는 딱 그 종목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작년 시월 말 십일월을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코난, 코난 테크놀로지죠. 펨트론, 티에프이, 그리고 이번 대박 품절주는 전진건설로봇이다. 시월 십일월에 우리에게, 그리고 나서 엄청나게 또 상승을 했죠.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과 사월에 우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수익을 안겨준 에르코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일 차와 이 차. 근데 핵심은 뭐예요? 여기 다 보이시죠? 굉장한 품절주 성향인데 왜 사람들은 이런 종목에 관심이 없을까? 엄청 크게 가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는데, 제가 그래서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놓치신 분들, 나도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죠? 보이시죠? 자, 유통 백만 주 품절주였어요, 에르코스는. 자, 또 수익 정확하게 이렇게 계좌 이런 거 여러분들 찍어보셔야죠. 자, 그 다음 품절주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건설로봇 바닥에서 오백 퍼센트, 에르코스 오백오십 퍼센트. 여러분들이 이런 구간에 갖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 내가 미리 준비해두면 계좌 대박 날 겁니다. 어떤 종목이냐? 유월은 단연코 땡땡땡 땡땡땡 여섯 글자 이 종목입니다. 첫 번째, 초대형 품절주 유동주식 비율이 십팔 퍼센트예요. 약 이백오십만 주. 자, 이 정도 전진건설로봇 상장 초기에 십팔 퍼센트였어요. 에르코스 십오 퍼센트 미만이었어요. 감이 오시죠? 십 퍼센트 미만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 저기서 더 사면, 더 모아가면 자진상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런 종목 말고 적당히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가 가장 좋아요. 이대주주 삼백만 주 물량 락업 걸려있어요. 안 파네요. 너무 좋죠. 절대 나오지 않는 물량이에요. 락업이 지금 걸려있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조금 구조적으로 물량이 꽉 잡혀 있다라는 거. 조금만 매집이 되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예상 영업이익률 삼십사 퍼센트. 여러분, 영업이익률이 삼십 퍼센트 이상 나온다? 뒤도 안 돌아보고 사는 거예요. 성장성을 담보했고 돈을 빠르게 시장에서 벌어가겠다는 거예요. 현재 유보율 기준 이천오백 퍼센트. 이런 종목이 추후에 또 뭐도 있죠? 아이고, 무상증자도 또 항상 언제든지 해줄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는 거예요. 코난도 무증했죠? 펨트론도 다 무증했죠? 이런 종목의 특징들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시장의 재료. 그러면 관심을 끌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최근에 기업들이 간담회나 이런 걸 통해서 이 방향성, 이 섹터에 있는 것들을 K 소프트웨어 방향으로, 하드웨어 말고 소프트웨어 형식으로 우리가 글로벌 시장에 수출을 하자. 작년에 K-뷰티 보셨을 거예요. 화장품들, K식품 보셨을 거예요. 올해는 동섹터 종목들이 지금 전부 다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시장의 분위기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뭐다? 품절주인데 차트가 어떻게 돼 있냐? 에르코스처럼 마지막 매물 소화하고 있어요. 마지막 그 물려있는 이 개인 물량 소화하잖아요. 그럼 뭐죠? 위로는 열려있다. 상방으로 열려있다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앞으로 파는 사람은 없고 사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는 건 뭐죠? 사고 싶은데 품절주라서 못 사. 희소성의 가치. 그럼 뭐예요? 가격을 올려서 사야겠네요. 불으로 호가를 계속 올려줄 거예요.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차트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 윗꼬리가 마지막 물려있던 이거 이때 판 개인들은 피눈물 흘릴 겁니다. 정말로요. 자, 제가 꾸준히 지금 지난주부터 이 주간 이 종목 계속 모아두셔라. 모아두셔라. 모아둘 수 있을 때 모아두셔라. 이거 마지막 뚫고는 위로 달리기 시작하면요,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게 품절주의 매력입니다. 자, 전진건설로봇과 에르코스를 잇는 유월의 초대박 품절주, 자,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가실 분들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나 에르코스 놓쳐서 아쉬웠다, 전진건설 로봇 아 아쉽다 하시는 분들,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도 제발 남들이 큰 관심 없을 때 바닥에서 잡아놓고 계좌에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찍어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이육팔구 칠구삼오 번 중요한 번호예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삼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만들어줄 수 있는 그 번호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초대박 품절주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